안녕하세요. 영화의 가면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배우는 영화 맨인블랙 인터내셔널에서 에이전트 M 역을 맡은 테사 톰슨입니다. 본명은 테사 린 톰슨이며 팔십삼 년 시월 삼 일 미국 엘에이에서 태어났습니다. 사실 알고 보면 그녀는 방송계와 깊은 인연이 있는데 그녀의 외할아버지가 비록 지역방송이었지만 엘에이에서 자신의 이름으로 된 예능 방송을 진행한 바비 라모스라는 연예인이었고 아버지는 초콜릿 지니어스라는 이름으로 유명했던 가수이자 배우인 마크 안소니 톰슨이라고 합니다. 연기를 잘하는 대다수의 배우들이 그렇듯 연극 배우로서 활동했던 그녀는 로미오와 줄리엣 연극에 출연해 흑인 버전의 줄리엣 연기를 성공적으로 선보였고 그 연기 가능성을 인정받았습니다. 이천오 년 티비 드라마 콜드 케이스를 통해 정식으로 연예계에 데뷔한 그녀는 흑인 레즈비언을 이상하리만치 자연스럽게 연기로 선보였고 그 덕분인지 같은 해에 당시 미국의 인기 드라마였던 베로니카 마스에서 비록 조연이었지만 고정으로 출연했고 그로 인해 동기들보다 좀 더 빨리 그 이름을 알리게 됐습니다. 그 후 영화와 드라마를 꾸준히 오가던 중 어느 순간부터는 흑인 사회의 문제와 인권을 다룬 작품에 연이어 출연했고 그를 통해 인상적인 연기를 선보여 다시 한번 호평을 받았는데 그 중에서도 마틴 루터킹 목사의 평화행진 실화를 담은 영화 셀마와 캠퍼스 내에서 벌어지는 인종차별을 다룬 영화 캠퍼스 오바마 전쟁을 통해 테사 톰슨이라는 배우의 이름을 전세계 흑인들에게 각인시켰습니다. 이천십칠 년 그녀가 토르 라그나로크의 발키리 역으로 뽑혔을 당시 원작인 마블 코믹스의 발키리가 백인이라는 점 때문에 원작 팬들의 반발이 있었지만 라그나로크의 감독인 타이카 와이티티는 자신의 각본에 맞는 최고의 발키리를 원한다면 테사 톰슨이야말로 최적의 배우라고 말하며 그런 논란들을 잠재웠고 그의 말대로 영화가 개봉한 이후 발키리 역의 그녀를 궁금해하고 좋아하는 수많은 팬들이 전 세계적으로 생겨나게 되었습니다. 어벤져스 엔드게임에서 주연급의 여성 히어로들이 톰 홀랜드를 보호하는 장면에서도 빠지지 않는 등 이제는 마블 시네마틱에서도 적지 않은 인지도를 쌓은 그녀는 이번에 토르 역의 크리스 헴스워스와 함께 맨인블랙에 출연해서 드디어 주연급 조연이 아닌 당당한 주연 배우로 그 이름을 올렸습니다.
Come to the club, step aside. Pop the seats, don't be heavy in the line. V I P, cause you know I gotta shine.
검은색 선글라스와 흰색 와이셔츠 그리고 그 위에 블랙 슈트까지 공개된 예고편에서 그야말로 완벽하게 맨인블랙으로 등장한 그녀는 마블 영화 때와 같이 짓궂은 표정 연기와 중성적인 묘한 분위기를 내뿜었는데 사실 그녀의 중성적인 매력에는 이유가 있었습니다. 토르 라그나로크 이후의 한 인터뷰에서 자신은 bisexual, 즉 양성애자이고 현재 여성 뮤지션인 자넬 모네와의 교제 중이라며 당당하게 커밍아웃을 했는데요. 이런 이유라면 그동안 작품 속에서의 그녀가 여성스러운 모습과 중성적인 모습이 자연스럽게 스위치됐던 이유가 조금은 설명이 되지 않나 싶습니다. 물론 그렇다고 해서 제가 그녀의 연기에 대해 감히 이렇다 저렇다 하고 평가하는 건 절대 아닙니다. 단지 일상생활 속에서 남들보다는 조금은 더 넓었던 그녀의 스펙트럼이 그녀의 연기에 도움을 준 것 같다고 말하고 싶었습니다. 그녀는 현재 미투 운동과 페미니즘 운동에도 적극적으로 참여 중이며 올해 초반에는 사 퍼센트 챌린지 운동에 동참했다고 합니다. 이는 최근 십 년 동안 성적이 좋았던 영화의 사 퍼센트가 여성 감독이 제작한 영화였고 이 퍼센트를 올리기 위해 향후 십팔 개월 동안 여성 감독이 제작하는 영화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는 운동이라고 합니다. 이런 이유로 내년 중순까지는 그녀가 다수의 작품에 출연할 확률이 높아 아쉬웠던 이번 맨인블랙 이후에도 당분간은 그녀의 모습을 극장에서 꾸준히 볼 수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Turn it up a few.
재밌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며 저는 또 다른 배우와 함께 다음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영화의 가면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Asgard is in danger. If people are dying, we need to get back there. I need your help. Wow.
Finished. Bye.